현재의 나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꿈, 또 그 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바라보게 되면 언제나 당황스럽고 언제나 놀라운 일이 그 잠잘 때에 꿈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참 이 꿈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말하는 개꿈도 있고요, 해몽도 있고요, 또 그 꿈이 현실에서 또 이루어지는 것들이 우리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꾸는 자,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라고 설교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꿈이라는 것, 하나님이 내 꿈속에 찾아와 말씀하시고 이야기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매우 중요한 간증거리고 고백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으로도 충분히 말씀해 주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꿈속에서 우리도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솔로몬에게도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속에서 느닷없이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여라 라고 오늘 본문 오 절에 시작을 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만약에 오늘 밤에 느닷없이 하나님이 꿈속에 찾아와서 내가 너에게 줄 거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당장 뭐가 필요하세요? 아, 생각을 안 해보고 <laughs> 계셨군요. 맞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꿈꾸지 않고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어 그래 줄게 라고 했더니 요구할 게 없는 거예요. 준비 태세가 전혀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꿈을 꿔야 되고, 그분이 언젠간 어느 때든지 나에게 질문을 했을 때에 준비된 자세로 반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먼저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향하여서 질문으로 찾아오셨습니다. 한 성령이 성령 안에서 깨어 있다는 것은 그 자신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있다라는 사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가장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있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무엇을 줄까라고 질문을 해도 그 대답할 수 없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령 안에 있지 못하다라고도 좀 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래도 뭘 줄까라고 했는데 중요한 대답이 있겠죠. 그 대답 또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대답을 해야 될 것이 어떻게 보면 준비된 영혼인 것일 것입니다. 구하라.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라고 말하셨는데 이 솔로몬에게는 이 솔로몬은 한 가지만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준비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왕으로서 그 직무를 하나님의 뜻대로 수행하는 데 필요한 그 분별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구하는 그 기도를, 그 구함을 들으시고 기뻐하셨다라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솔로몬의 구한, 그 간구가, 그 분별의 지혜가 왜 중요한지를 좀 더 우리가 두 가지 포인트에서 함께 바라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에는 또 구함에는 자신의 이 왕의 위치가 된 것이 자신의 능력 때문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신 그 은, 큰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인정하고 바라보면서 겸손히 자신이 주어진 지금 위치를 조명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육 절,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의 다윗, 그래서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이 자리를 앉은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아버지를 통한 하나님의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우리 오십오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리라. 영혼을 살리시고 영원한 약속을 이 다윗과 맺었다라는 사실이죠. 그 사실을 누가 제일 측근에서 바라보았을까요? 네, 솔로몬입니다. 이 다윗은 어, 다윗에게 허락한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은혜가 영혼의 살, 살림인 거죠.
그 언약, 언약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할 수 있는 그 영혼을 살리는 분, 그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고 그 은혜가 다윗에게서 솔로몬 자신에게까지 영원한 언약의 주권자이신 주 앞에 겸손히 반응하여 주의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우리가 꿈꾸는 것 가장 기본이 무엇이냐면 오늘 이 솔로몬이 고백한 것처럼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그 주권이 어떠한 주권이냐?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한 분이시다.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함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다윗의, 아니, 솔로몬, 솔로몬은 또 그와 함께 중요한 고백들을 합니다. 우리는 그 과거를 올바로 해석하지 못하면 현재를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과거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되돌아보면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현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 들을 수가 없습니다. 참된 겸손은 지혜를 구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우리가 올바른 그 과거, 우리 아버지들 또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올바른 해석이 우리 안에 주어져야 돼요. 이 앞에 있는 역사는요, 현 시대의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평가자가 잘못된 색 안경을 가지고 역사를 바라보며 평가하면 그것은 결코 올바른 해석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솔로몬에게도 이 다윗에게 임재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많이 보고 그 누구보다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다윗이 인간으로서 많은 실수들을 어, 행한 모습들도 보았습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보았습니다. 좋은 점도 있었고 좋지 않은 것도. 그러나 솔로몬은 자신이 좋은 그 안경을 끼고 올바른 해석을 가지고 그 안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고 그 은혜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자신에게도 미치기를 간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정말 우리가 현재까지 우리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또 우리 믿음 안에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쭉 가는 믿음의 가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후손들이 우리 앞에 있던 우리 부모 세대들을 평가하면서 야, 그 신앙생활은 그거 옳지 않았어. 나는 그러지 않을 거야 라고 결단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우리 믿음의 부모님 세대는 어떠합니까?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내 이 하나님께 향한 그 온전함, 그 정직함, 그 순결함을 우리 자손이, 우리 자녀들이 평가하는데 그것은 거짓이었고 엄마는 속았고 없는 신 앞에 돈을 바쳤고 시간을 바쳤고 헌신했고 엄마는 바보 인생을 살았어. 이렇게 만약에 평가한다면 우리는 참 네, 마음 아픈 현실에 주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솔로몬에게 좀 배워야 될 태도가 있습니다. 과연 나부터, 내 자녀가 내 삶을 평가하기 전에 나부터 이 앞에 있는 믿음의 선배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올바로 내가 바라보고 있고 그 올바른 바름 속에 내가 이해하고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다윗이 받은 그 은혜의 비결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보면서 도대체 그 아버지와 하나님 간의 그 언약의 약속이 도대체 아버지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봤더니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우리가 성전에 나와서 들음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솔로몬은 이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것이 뭐예요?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이 단 하나였어요. 그 다윗을 바라보면서 그 아버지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바라보면서 동일하게 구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하나님이 동일하게 저 또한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에 우리가 이 듣는다 매우 중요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이제 신대원을 다니면서 수많은 목사님들을 이렇게 간증도 해주시고 설교를 통해서 중간중간에 이야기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목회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성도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칠십이고 내가 말하는 것이 삼십이다. 이해가 되시죠? 목사는 아무리 이 강단에 있어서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위치고 말을 말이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영역들이 너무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누군가 상대방을 대화하기 시작하면 이 목사님들 특유는 리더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 것을 가르쳐주고 싶은 이 욕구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때마다 귀 기울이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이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주고 상대방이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주라. 그리고 너의 입을 닫고 귀를 열어라 라는 것을 중간중간에 설교 가운데에 한 번씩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뭐 단순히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뿐입니까? 우리가 사람과 사람의 관계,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도 동일한 법칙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일 때는 나의 간구를 많이 하고 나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숙된 그 신앙의 길로 걸어가고 경륜의 과정을 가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그 누구보다도 사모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언제까지 오늘의 필요에 따라만 오늘 것만 간구하고 나의 것만 요구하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은 사라지시고 정말 이 시간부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음성 앞에 사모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인하여 이 솔로몬은 그 다윗을 바라보면서 그 다윗이 왕으로서 그 나라를 통치하는 그 과정 속에 그 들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의 인생 속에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위기 가운데 있을 때마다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 귀 기울이고 그에 반응하고 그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이 나라의 주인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고백들을 그 누구보다도 가까이어서 보았을 줄 압니다. 그로 인하여 이 솔로몬도 동일하게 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합당한 모습을 보여주, 어, 보여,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솔로몬의 오늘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끊임없이 고백합니다. 솔로몬 육 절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다윗의, 그리고 주와 함께 주 앞에서 주께서, 또 칠 절에 주께서 이야기하고요. 팔 절에 주께서, 구 절에 주의 백성, 주의 백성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주님의 것이에요. 다 주 앞에서 주와 함께. 이 솔로몬의 고백 가운데에 그 주와 주께서 주의 백성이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 자리에 세운 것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세우셨는데 내가 그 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제가 다스려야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실력이 하나님도 아시고 저도 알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세우셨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저에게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그 은혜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악과 선을 분별할 수 있도록 저에게 동일한 다윗과 같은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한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한 나라의 민족을 부른 지도자의 어떻게 보면 그 사람만의 특별한 부르심이 아닐 줄 압니다. 우리는 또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또 우리의 주어진 위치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 압니다. 그 부르심 자리에서 오늘 이 솔로몬이 택한 이 자세처럼 이 모든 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와 함께 주 앞에서 주께서 주의 백성들 앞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 그 통치 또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지혜일 줄 믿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그 마음을 듣고 오늘 십 절에 보면 그 구하는 것을 듣고 말씀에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래요. 여기서도 주의 마음에 들었대요. 솔로몬의 마음, 뭐 다윗의 마음에 합한 것이 아니라 주의 마음에 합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그 꿈꾸는 자, 내가 꿈속에서 찾아왔을 때에 반응할 수 있는 근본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요, 나의 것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 삶이 매일같이 나의 것을 요구하고 나의 마음대로 삶을 사는 자에게 한번 갑자기 예수님이 너, 너의 삶에 뭐가 필요하니? 그랬을 때 그럼 내, 나의 필요를 요구하죠. 하나님의 필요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느닷없이 나에게 어떠한 삶의 필요를 요구하면 아마 청년들한테 또 우리 고등부 친구들에게 너 뭐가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요, 지금 중간고사거든요. 찍으면 다 맞게 해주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것일까요? 또 요즘 청년들에게 구해보세요. 지금 뭐가 필요하냐고. 그들에게는 어떤 주식을 사야 될까요? 또 성도님들은 뭐가 있을까요? 로또 번호 알려주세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주권이 여전히 나에게 있다라는 반증일 것입니다. 정말 오늘 이 솔로몬은 철저하게 이 주의 것, 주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모든 삶의 포커스가 주님께 쏠려 있었어요. 그로 인하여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위치 또한, 그 권위 또한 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원포인트가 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 그 아니, 그 왕이지만 그 권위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고백합니다. 이 서양의 속담이 이런 것이 있습니다. 겸손이 없으면 권력은 위험하다. 근데 겸손은요, 세상이 말하는 겸손이 아닙니다. 겸손할 수 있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요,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참된 겸손은요, 내 삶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존재 되신 그분 앞에 내가 엎드릴 때에 세상이 말하는 겸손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주어지는 권위들, 또 우리 가정 안에서 주어지는 권위들이 다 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그 출발이 오늘, 오늘 이 시간에 필요할 줄 믿습니다. 이 두 번째로 이 솔로몬은 그 자신이 왕으로서 아직 그 판단력이 갖추지 못한 어린아이 같다라는 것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다시 성경을 바라보게 되면 칠 절, 이 종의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자기 자신을 작은 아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도우심이 내 삶 속에 필요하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지금 추정하는 것은 한 이십 대로 보고 있습니다. 왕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데 자신에게 주어진 지금의 삶 속의 경험과 지혜가 아직도 스스로가 보았을 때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 살수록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쉬운 것 같은데 더 어렵더라고요. 오히려 그 경험으로부터 오는 그 주권의 부딪힘들이 훨씬 큰다, 크다는 사실을 많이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고 내 삶의 경험이 없을 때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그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강력하게 경험을 하는데, 그것이 어느 순간 익숙해지면 그 처음과 마음이 같지가 않죠. 우리 성도님들 뭐 어떠한 사업을 처음 시작하거나 가정을 처음으로 이루거나 할 때는 얼마만큼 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간절히 바라나요. 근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 되게 익숙해지지 않으셨나요? 오늘 피아노 치시는 집사님, 예, 어떠셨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 피아노를 치셨나요?
예, 아니죠. 그냥 <laughs> 익숙하잖아요. 익숙하잖아요. 어느 순간 익숙해진 거예요. 처음에 반주자로 할 땐 어때요? 하, 하나님 도와주세요. 틀리면 안 돼요. 하나님 영광 가립니다. 하, 이렇게 하다가도 그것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요? 어, 다 사라지는 거죠. 찬양 나오면, 큐하면, 네, 딱 나오죠. 참 그 익숙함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이 방해되는 요소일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을 더 인정해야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더욱더 사모해야 되는데 오히려 스스로가 그 익숙함에 젖어들어서 그 하나님의 주권이 점점 내 삶 속에 멀어지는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솔로몬은 그렇습니다. 그 위치가 왕으로서 언제나 재판, 수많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올라오는 자리. 그래서 지혜가 필요했던 그 자리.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그 수많은 이야기거리들 또 반복되지 않고 계속 끊임없이 새로운 이야기들이 그 앞에 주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답게 분별하지 못함을 끊임없이 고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하여 이 솔로몬은 어떠한 축복을 받나요? 이, 지금 이와 같은 자처럼 예, 지혜로운 자가 없을 것이다. 총명한 자가 없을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기도를 바꿔야겠죠. 솔로몬과 같이, 같이 이인자든 삼인자든 솔로몬 같은 총명함은 이미 솔로몬으로 끝났기 때문에 내가 뒤를 이을 수 있는 솔로몬이 되게 해달라고. 내 삶에 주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 분별함, 이 선악을 알 수 있는 그 분별함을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오늘 자녀에게 어떠한 언어로 축복을 해줘야 될지, 내 주어진 남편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해야 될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항상 좋은 말만 한다고. 그래서 엄마가 무슨 좋은 말을 해? 이렇게 질문했더니 좋은 말로 할 때 말 들어. 좋은 말인가요? 정말 우리에게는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이 되게 예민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무의식 속에 아침에 눈 뜨면 밥을 차리고 아이들을 먹이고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고 또 돌아오면 맞이하고 또 저녁을 준비하고 잠자리에 들고, 이 생활이 어느 순간 내 삶에 너무 익숙해요. 그 익숙함 속에 하나님의 주권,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영역이 하나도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정말 이 우리가 회개하며 자복하면서 하나님, 정말 우리는 나라를 다스릴 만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없지만 하나님 내 가정 안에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통치할 부르심은 있, 있는 줄 압니다. 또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교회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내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에 인정하여, 인정하여 하나님 기준이 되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지혜가 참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언어의 힘은요, 참 크다는 사실을 많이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이 언어 하나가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살립니다. 이 솔로몬 왕은 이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무지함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죽어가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두려움이 큰 것 같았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는 이 나라, 이 민족을 다스릴 만한 왕으로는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 가정 안에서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나의 자녀들, 나의 어머니, 아버지, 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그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남편, 하나님의 아내를 살릴 수 있도록 나에게 긍휼함을 허락해 달라고. 그때에 오늘 이 솔로몬에게 함께 하셨던 그 은혜가 이 다윗을 넘어서서 솔로몬에 온 것처럼 또 우리에게 올 줄 믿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들을 귀를 많이 열어놓으셔야 돼요. 그 상대방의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깊이도 넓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독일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말을 적을수록 더 좋은 기도이다. 정말 우리가 정말 말을 적게 하고 적을수록 더 좋은 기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엄마의 잔소리를 가장 싫어한대요. 또 교사의 잔소리를 가장 싫어한다고 합니다. 근데 동일한 언어인데 누구한테는 잔소리고 누구한테는 잔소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 차이점을 물었는데요. 그 차이점은 그 안에 살아있냐, 나에게 사랑을 느껴지냐예요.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 거 이론은 알 수 있지만 그것이 정말 경험되지 못하는 거죠. 정말 우리는 그러면 돌아봐야 돼요. 우리 언어라. 정말 우리가 참되게 이 솔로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 꿈속에서 찾아왔던 그 이야기처럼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질문한다면 오늘 이 밤 너희 가정 안에 무엇이 필요하냐 라고 나에게 질문한다면 오늘 한번 오늘 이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반응하시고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